사람의 종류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한 게 아니고 나폴레옹이 한 말입니다. 나폴레옹 회고록에 나오죠. 뭐라고 나옵니까? 예, 사람을 다루는 건 두 가지다. 어떻게? 예, 사람에게 공포와 공포를 주어서 이익을 얻는 방법. 그 다음에 그 사람에게 이익을 주어서 이익을 얻는 방법. 즉, 사람을 다루는 것은 공포와 이익이다. 예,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십니까? 삼재 또는 어떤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에게 공포를 주어서 불안감을 조성해서 예, 그렇게 이익을 얻는 사람입니까? 예, 그건 나쁜 사람입니다. 예, 자신이 나쁜지 모르죠. 그거 오래 못 삽니다. 예, 명줄 짧아요. 그 사람에게 이익을 주고, 즉 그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어떠한 이익을 가져간다. 예, 이익을 얻는다. 예, 좋은 사람입니다. 예, 간단합니다. 세상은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두 가지입니다. 자신을 모르거든 다시 한번 예, 자기 스스로 살펴보세요. 나는 상대방에게 공포를 주어서 이익을 얻어가는가? 예, 나는 이익을 주고 이익을 얻어가는가? 예, 자신을 잘 알고 계시죠? 본인 자신을. 자, 여러분은 희망이 주는, 예, 희망을 주는 예, 사업이 되도록 또 희망을 주는 예, 이 명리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나를 입장에서 연월일, 요즘에는 태어난 날을 위주로 봅니다. 태어난 날을 위주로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자, 하늘에 있는 것은 천간, 땅에 있는 것은 지지 그랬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부릅니다. 태어난 날에 하늘에 있다. 그래서 아까 여기에 일간이라고 하고 요것을 일지라고 하자. 천간 할 때 일간, 지지. 그래서 요거는 일지. 예, 태어난 날이니까. 그래서 일간과 일지가 있다. 이 기둥을 하나를 나라고 본다. 그래서 경신일주, 이게 나다. 그 다음에 좀 더 정확하게 해서 일간이라 그래요. 일간. 이거는 일지. 요 일간, 하늘에 떠 있는 것. 예, 이것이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이것을 나라고 한다. 자, 상체, 하체 그랬죠. 나를 대표하는 것은 예, 상체죠. 얼굴. 그죠? 예, 사진도 찍고, 예, 지금 손도 흔들고 저도 상체만 보여주면서 여러분에게 하죠. 자, 그래서 이것을 나라고 하고, 자, 그래서 결국은 상체, 하체가 다 나겠지요. 그러나 대표적인 것은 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일간을 나라고 본다. 자, 그래서 나 입장은 여기에 경금으로 나와 있죠. 자, 경금을 나로 본다. 나 입장에서 여기도 보고 여기도 봅니다. 자, 어떻게 볼까요? 나가 여기에 보면 어디 갔노? 여기, 어디 갔노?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자, 사투리 쓰면 안 되고. 자, 여기에 경금이 있죠. 내가, 나 입장이 내가 경금이라고 본다면 여기에 똑같은 금이 있는데 이것은 경신, 음양이 다르지요. 여기에 보면 여기 있네요. 경신, 금이죠. 양, 음. 내가 양인데 음의 금을 봤을 때 이것을 겁재라고 하자. 여기 있네요. 갑목이 있을 때 을목을 찾아보면 겁재라고 그랬죠. 똑같은 것은 양, 양이죠. 여기에 보면 쇠죠. 양, 양, 양간끼리, 양끼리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똑같은 쇠를 봤을 때는 비견이라고 한다. 음양이 다른 것을 봤을 때는 겁재라고 한다. 자, 여기에도 하늘과 땅 다 똑같습니다. 내가 금, 금의 양인데 여기에 음의 쇠를 봤죠. 음의 쇠. 그래서 이럴 때는 겁재라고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쇠가 나무를 치죠. 양간끼리는 편재라고 한다. 이렇게 양간은 편재고 음간을 봤을 때는 정재라고 한다 그랬죠. 요거는 양간끼리니까 편재라고 한다. 자, 금생수합니다. 여기 수죠. 수, 계수. 그래서 금생수합니다. 금생수하는데 요것은 이 수는 계수가 음간이죠. 그래서 쇠가 음간이 여기서 금생수를 하는데, 양간끼리는 요렇게 그 식신이라고 하고 양음이 다른 것은 상관이라고 한다. 그래놨죠. 그래서 금생수인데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상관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토가 있어요. 토가 여기 미토가 있죠. 토. 자, 여기 미토에서 토생금을 했습니다. 토생금을 했는데 음양이 다릅니다. 음양이 다르면 여기에 보면 정인이라고 그러죠.
예, 나를 도와주는 거 토생금인데 예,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정인이라고 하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사주 기둥을 세우고 나 입장에서, 나 경금 입장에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오행을 바라다 봤을 때, 예, 이렇게 이러한 글자들을 배치를 했습니다. 표시를 다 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를 한 후에 이것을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자, 이렇게 비견은 나다. 그 다음에 겁재는 나와 똑같은 오행이긴 하지만 음양이 다른 오행이다. 자, 그래서 이것을 겁재라고 하자. 그러면 나 입장에서 겁재를 봤을 때 이것은 겁탈할 겁자입니다. 재물을 겁탈해 간다. 무슨 뜻입니까? 뺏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뺏기기만 합니까? 아니죠. 뺏기도 하고 뺏기기도 하고 여기도 겁재가 있죠. 그래서 겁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두 개나 있다. 이 사람은 뺏고 뺏기고 경쟁, 투쟁, 투기, 이러한 투기, 뺏고 뺏기고. 자, 그래서 이러한 심리가 있다라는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 기둥을 세우고 일간, 태어난 날을 쳐다보세요. 폰 딱 보시고 이게 나네. 이게 여기에 해당되는데 어디에 해당되는가? 목화토금수에 어디에 해당되는가? 그 다음에 양간인가 음간인가? 예, 이렇게 이거를 살펴보시고 그 특징을 보시는 겁니다. 내가 물이다. 아, 물이니까 물은 변화가 심하죠. 어딘가에 잘 담기고 변화가 많으니까 머리 회전이 좋다. 이러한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겁재가 있으니까 겁탈아, 뺏고 뺏기고, 경쟁, 투쟁, 투기. 네. 그 다음에 편재가 있죠. 이것은 마음이고 이건 현실 상황입니다. 내 마음에 편재가 있다. 오, 내 마음에 편재. 플러스 플러스죠. 정재는 뭐냐? 월급 같은 겁니다. 편재는 큰 돈이죠. 장사 사업을 하거나 투자를 해가지고 크게 이만큼 투자했는데 이만큼 얻는 거. 예, 그래서 이걸 편재라고 하는데 편재가 있다. 나는 내가 바라보니 편재가 있는데 내 마음에 큰 돈을 원하고 있다. 이렇게 사주를 보고 설명을 해 들어갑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사주 기둥을 세운 후에 나를 기점으로 일간을 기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것은 마음, 현실, 마음의 편재, 큰 돈을 원하는, 예, 큰 돈을 바라고 큰 돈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구나. 저 사람 마음속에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상관은 뭐냐? 관을 상하는 거예요. 다칠 상자, 벼슬관자. 관을 다치는, 예, 어떤 성질이 있구나. 자, 관은 뭘까요? 벼슬관자죠. 직장을 다친다. 직장을 다치니까 뭐예요? 규칙과 통제가 별로 없는 사람이다. 법을 조금 무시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직장을 무시하죠. 아이, 오늘 안 나가, 씨. 예, 이런 식으로. 에이, 오늘 땡땡이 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직장 상사를 어떻게 봅니까? 직장 상사를, 예, 직장 상사 알기를 우습게 알겠죠. 규칙과 통제가 없으니까. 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 조금 직장을 무시하는 성질이 있구나. 예, 규칙과 통제를 조금 법을 무시하는 성질이 있구나. 이러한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죠. 자, 그래서 자, 이 원리, 예, 목화토금수가 상생과 상극의 원리로 갔다가, 자, 그것을 기호로 목화토금수로 나눈 후 음양을 갈라서 양음, 양음을 갈라서 이것을 기호로 표현하고, 자, 그 다음에 아래 위로, 예, 짝을 맞춘 후 이렇게 표현을 해줬다. 기호로 표시를 했다. 이것을 좀 더, 예, 인간 세상의 생활에 좀 더 세밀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글자를 표현을 해서, 글자를 표시해서 하나의 성질들을, 예, 성질에 맞는 글자의 표시를 했다. 그리고 이것을 사주 기둥을 세운 후에 연, 연, 월, 일시를 뽑아서 일간, 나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 오행들을 봤을 때 상관이 되기도 하고 겁재, 편재도 되기도 한다. 이렇게 해서 그 하나하나를 나와, 예, 나를 기점으로 하는 거죠. 모든 것이. 그래서 나와 하나, 나를 기점으로 무엇이 있는가, 무엇이 어떤 오행들의 글자들이 포진되어 있는가, 이러한 것을 설명한다. 그것이 사주 원국을 설명하는 것이다. 예, 여기까지. 자, 원리를 쭉 설명했죠. 여기까지, 예, 아시고, 자, 다음에는 이 사주 기둥을 이렇게 폰 원각만세력을 스마트폰에 까시고 PC로 보실 때는 사주팔콤을 열어보시면 여러분이 치면 금방 나오죠. 그래서 사주 기둥을 세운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사주 원국을 설명하는 방식과 그 다음 시간에는 10년씩 가는 대운이 있습니다. 10년씩 가는 대운을 또 알아보기로 합니다. 10년씩 가는 대운이 나의 이 사주 원국에 들어와서 그 오행이 어떤 작용을 어떻게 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이것과 합을 하기도 하고 이것과 부딪히기도 합니다. 또 형벌을 받기도 하죠. 이러한 작용을 하는 원리. 다음 시간에는 거기까지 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을 했는데 좀 잘 이해를, 여기 이 공부를 조금 다른 데서 음양오행 이런 설명을 조금 들으신 분은 빠르게 이해를 하실 것 같고, 처음 듣는 분은 다 목화토금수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좀 차근차근 다른 곳에서도 공부를 하신 후에 총괄적인 이 원리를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빠른 이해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 시간을 예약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